어머, 안녕하세요. 아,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무빙워터입니다. 예! 아이를 키우고 있고요. 예! 머리도 깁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긴 머리로 할 수 있는 스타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에? 뭐라고요? 그걸 왜 하냐고? 애 한번 키워보세요. 예! 일단 머리부터 감아야 되니까 화장실로 이동하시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머리 스타일을 보여드릴 건데, 긴 머리가 할 수 있는 머리 스타일은 큰 틀에서 딱 두 가지입니다. 푼 머리와 묶은 머리예요. 분위기가 조금 다르죠. 바로 그 첫 번째 머리 스타일, 가만히 있는 그냥 스타일, 그냥 흘러내린 대로. 왜냐면 이 정도 남자가 머리 길이가 되면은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달라요. 차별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스타일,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느낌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 머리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는 이 목이 따뜻합니다. 근데 단점은 뭐겠어요? 여름엔 더워요. 근데 지금 당장 자르지 않을 거라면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을 잡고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싹 쫙 이런 스타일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스타일이죠. 내 머릿속의 지우개에서도 요런 요걸로 꼬시지 않나? 그 포장마차에서 이렇게. 아, 그리고 가르마를 어느 방향으로 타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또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보세요. 가운데로 가르마를 타면 존잘러가 되는 거고, 쪽으로 가르마를 타면 핵 존잘러. 두 번째는 묶은 머리인데, 머리를 어떻게 묶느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요 링크에 가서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머리를 묶는 법보다는 머리를 묶으면 어떻게 보이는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머리를 묶을 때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상, 중, 하. 중간으로 묶냐, 밑으로 묶냐, 이게 위로 묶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사람의 느낌이 달라 보입니다. 한번 보세요. 자, 가장 사람들이 많이 묶는 머리가 중간 머리예요. 중간 여기를 묶는 건데 다섯 손가락을 이용해야 돼요. 가끔 가다가 빗 같은 걸로 이렇게 간지가 안 나요. 그러니까 항상 이 손으로 다섯 손가락을 이렇게 싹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싹 이렇게. 그 다음에 요런 고무줄, 요 보이죠? 요런 고무줄을 사용하면 머리가 다 뜯겨 나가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 웬만하면 요런 고무줄, 요런 고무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들어와서 이쪽 손에 있는 고무줄을 한쪽으로 묶고, 근데 살짝 사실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여기가 뭔가 좀 부자연스러워. 너무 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럴까? 보이죠? 오! 이걸 가지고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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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이렇게 대충 이렇게 조금만 써서 이렇게 이 부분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 머리 스타일이 여러분이 머리가 길게 되면 아마 가장 많이 묶는 머리 스타일이 될 거예요. 근데 이 머리, 이 번을 밑으로 살짝 내려보면 그게 또 분위기가 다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밑에만 이렇게 살짝 묶은 거예요. 이 머리의 특징은 뭐냐면 뭔가 공부를 좀 잘해 보인다고 할까? 내가 집에 혼자 있거나 아니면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그럴 때 하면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나는 멋있는 것 같진 않거든. 알아서 판단을 하시고 본인한테 어울리면 하시면 되는데, 이 머리에 장점이 있어요. 아무리 오래 묶어도 아프진 않아요. 머리가 땡기진 않아요. 그냥 살짝 잡아만 놓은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살짝 이렇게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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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하나 쓱 늘어뜨리면 뭔가 개성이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머리를 위로 올린다. 만약 오늘 여러분들이 야, 나 오늘 기분 되게 좋아. 오늘 미팅 나가서 나 오늘 승부를 좀 볼 거야. 뭔가 독특하고 개성 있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머리를 끝까지 잡아줘요. 근데 사실 이 머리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뒷머리가 이 위까지 올라와야 돼요. 머리가 굉장히 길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머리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너무 이 정수리로 가장 꼭 꽂아버리면 뭔가 장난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이 정수리에서 살짝 뒤쪽으로 이렇게 딱 놓으면 뭐랄까, 오, 기분이 딱 너무 좋아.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야, 그런 머리 어떻게 하고 다니냐. 있어요. 의외로 엄청 많아요. 그리고 머리 이렇게 곱슬이고 이렇게 긴 머리 같은 경우에 머리 싹 묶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쓱쓱 이렇게 좀 튀어나와 주잖아. 그러면 간지가. 그리고 이 머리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키가 커 보여요. 여러분이 175라 그러면 이 머리를 하는 순간 여러분은 185가 되는 거예요. 아주 매력도가 발산한다는 거고, 두 번째는 뭔가 발랄해 보여요. 벌써 제가 <laughs> 발랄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뭔가 이 사람이 필살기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머리를 딱 이렇게 묶고 잘 봐요. 근데 어떤 사람이 머리를 딱 묶고 거기 딱 쳐다보고 이렇게 딱 지나가 이렇게. 그럼 저 사람 뭐지? 예술하는 사람인가? 뭔가 있어 보이는데? 이런 생각 분명히 하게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한 가닥씩 이렇게 가끔 한 번씩 삐져나오거든요. 그냥 두세요. 아니면 귀 뒤로 이렇게 쓱 넘기면 괜찮습니다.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나쁘지 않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묶기인데 다음부터는 조금 변형된 머리 스타일이에요. 보세요. 이번에는 윗머리만 묶을 거예요. 아까처럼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딱 잡죠? 이만큼만 잡는 거예요. 이 밑엔 그냥 둬. 그리고 이만큼만 잡아서 여긴 딱 대고 이 밑에 머리는 이렇게 나오는 이런 머리 스타일을 볼 수가 있죠.
이런 머리 스타일. 이 머리 어디서 본 적 있죠? 이거는 여러분이 아마 사극이나 이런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최소 주인공급은 돼야지 할 수 있는 머리예요. 거의 송중기나 뭐 이 정도 비주얼은 돼야지 소화가 가능한 그런 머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섣불리 덤비지 말아요. 그냥 이런 스타일이 있다 정도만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뭐 우리는 우리 삶의 주인공이니까 이런 거 해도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그렇게 구리진 않아요. 뭔가 acceptable한 그런 머리 스타일이라는 얘기예요. 그 대신 이런 머리를 하면 사람들이 아마 이렇게 쳐다볼 거예요. 쟤, 좀 특이하네. 자신만의 내면의 그런 세계가 분명히 있는 사람일 거야 라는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근데 이 머리도 은근히 의외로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머리이기도 하죠. 근데 남자도 머리 기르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머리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머리를 양갈래로 묶는 거예요. 머리를 양갈래로 묶으면 어떻게 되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를 양갈래로 이렇게 <laughs> 머릿속에 재밌을 것 같은데? 대박 대박. 어울려. 어머, 안녕하세요. 이런 머리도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멋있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머리 스타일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머리 스타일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때요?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나도 모르게 이런 제스처를 나도 모르게 하게 돼요. 이거는 어디서 배운 게 아닙니다. 마치 야수가 어미의 젖을 찾아가듯이 역시 인간도 짐승이에요. 알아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진짜 멋진 머리 하나가 남았습니다. 이거는 자리를 옮기고 보여드릴게요. 자, 자리를 옮겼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음식을 먹으러 가서, 예를 들면 라면을 먹으러 컵라면집에 가거나 아니면 뭔가 밥을 먹어야 되는 그런 자리가 있어요. 자, 앞에 소개팅하는 사람하고 라면을 먹으러 왔어. 딱 있어. 그럼 좋아요. 좋은 감정이 막 이렇게 흐르고 있었어. 그래서 라면을 딱 먹으러 왔다. 그럴 때 라면을 이렇게 먹어. 잠깐만요.
Yeah, he's that
딱 이렇게. 나 이런 사람이야 라는 그런 느낌을 눈빛을 딱 주면서 하면서 아, 예, 그렇죠.
turn things
맞아요. 예, 맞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서 인사를 막 하면서 이렇게 딱
Yeah, like a little text saying, hey, what's up?
끝. 짜자잔.
Look at him, he's got a bad reputation.
보이시나요?
They be looking at us.
지난주에 이걸 알게 됐어요. 일명 젓가락 꽂기. 젓가락 꽂기. 젓가락 꽂이. 다 꽂이. 보세요. 아무리 머리를 흔들어도 고무줄보다 더 빡세게, 더 짱짱하고 더 탄탄하게 묶이는 머리입니다. 그리고 뽑을 때도 쫙 뽑으면 머리가 풀려요. 와, 이거 진짜 신세계. 어떻게 하는지 진짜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진짜 쩔어요, 쩔어. 진짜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보세요. 머리를 그대로 잡아요. 여기까지 똑같아요. 이 젓가락을 12시 방향으로 딱 놔. 여기 12시 방향으로 놓고 이 젓가락을 이 라면을 국수를 만다 생각으로 이걸 이렇게 꼽아. 자기 머리 길이대로, 자기 머리 길이만큼. 저 같은 경우 두 번, 세 번이 묶이는데, 그 다음에 이 끝자락 있죠? 12시. 얘를 3시 방향으로 옮겨. 이렇게 3시. 3시예요. 여기 3시 방향이 됐죠? 3시. 얘를 반대. 이게 찍어 눌러가지고 9시 방향으로. 9시 방향으로 꽂아주면 짜자잔. 잘 보이나 모르겠어.
Yeah, he gets when I'm in a bad mood. Then he knows how to make it alright.
보이시나요? 사실 제가 예시를 라면으로 들었지만 이 머리를 기르시는 분들 중에 학생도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공부를 하다가 머리가 이제 신경 쓰인다 그러면 볼펜 있잖아요. 볼펜으로 쏙쏙 촥 꽂으면 이런 거 갖고 다닐 필요도 없이 진짜 간편하게 묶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요즘에 진짜 제가 제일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머리 묶는 방법이 바로 요 비녀 꽂기 방법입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긴 머리로 할 수 있는 스타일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아봤습니다. 한 6, 7가지 해봤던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생각보다 긴 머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스타일에 대해서 고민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세요. 근데 저는 사실은 전문 미용사도 아니고 이 머리에 대한 지식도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머리 안에 지식이 없다는 게 아니라 이 머리카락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실제로 제가 인터넷을 쳐보니까 미용사분들이 굉장히 설명도 잘해주시고 머리 묶는 법 이런 것도 굉장히 많긴 한데 실제로 자기가 진짜 머리가 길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찍어봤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제 영상 중에서 가장 많은 댓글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정말 거지존이 찾아왔어요. 너무 자르고 싶어요. 눈을 너무 찔러요. 라는 건데, 눈을 찌르는 구간은 딱 요 구간이에요. 한 2cm에서 한 4cm 정도 구간. 요 구간은 두 달만 지나면 없어집니다. 이 눈을 막 찌르다가 그 다음부터 눈 아래를 찌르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그냥 눈 딱 감고 흘러가겠거니 하고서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이 좋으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조금 더 뭐야 괜찮은데? 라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고, 뭔가 응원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세요.
Think I'll stop playing hard as a matter of fact. I will never ever pretend that I'm more than that. It is hard that I know, but I'm scared as hell. Can you please just comfort me? You know so well this is tough, but I know we can make this work. I'm in love and it feels so great that it hurts. Tell me, boy, could you ever feel the same? I love you, it's true, I could say it again.
Never, ever, ever, ever think that I will let you in this time. Know that I will use these wings to fly. I know that I ain't hurt no more. This feeling is so good, I know. Think that I will let you in this time. I have a feeling deep down we will take this far. You and me, only us, right?